자, 여러분들 이거 피트니스 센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펙 덱 플라이 machine이죠. 펙 덱 플라이 machine 어디 가도 다 한 대씩은 있을 것 같은데 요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 가슴 운동에서 단관절 운동이라고 설명드렸었습니다. 자, 세팅할 때 우리가 이거 여기 보면은 다 핀이 다 대부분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넓은 가동 범위로 신장성 수축을 할 건지 되어 있는데, 설정이 되어 있는데, 거의 대부분의 머신은 최대한 앞으로 가져오시면 돼요. 왜냐면 이게 가동 범위 설정이라 그랬는데 내가 최대한 뒤로 젖힌다라고 하면은 견갑골이 과도하게 후인하면서 어깨 안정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 물론 견갑골이 뒤로 후인하면 가슴 근육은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긴 받겠죠. 근데 뭐가 같이 작용하겠어요? 어깨 근육의 삼각근의 전면 섬유가 같이 신장하면서 스트레스를 같이 동반한다고. 그러면 최종적으로 갔을 때는 운동 효과가 반감돼요. 나중에 프레스 운동으로 들어갔을 때 어깨로 힘이 분산되면서 뺏기는 분들도 실제로 굉장히 많고 하기 때문에 내가 플라이 운동 여기서 목숨 걸지 말자고. 이거 활성화 운동으로 하면 굉장히 좋은 운동이란 말이에요, 정말로. 자, 그래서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다 꽂아놨어요. 그리고 항상 세팅을 할 때 처음에 시키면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해. 근데 중요한 거는 모든 상체 운동에서 중요한 거는 적합한 견갑골의 상태를 유지하고 시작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모으고 시작을 합니다. 왜 모으고 시작한다고 했어? 여기서 무겁다. 보여줘야 되니까 설명. 자, 설명하면서 해야 되니까 무게를 좀 가볍게 설정할게요. 자, 저는 이렇게 벌려놓고 시작을 하지 않고 견갑골의 안정화 범위를 만들어 놓기 위해서, 이 구조적 이점을 만들어 놓기 위해서 모아놓고 시작을 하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모아놓고 시작했을 때 뭐가 활성화돼요? 어떤 게 활성화됩니까? 전거근이 활성화된다 그랬죠. 근데 견갑골을 이렇게 흉벽으로 붙이는 안정화는 전거근에서 나온다고 했잖아. 물론 다른 회전근개들도 받아주는 역할을 다 해줘야 되겠지만 이거 하나가 다는 아니지만 우리가 잘 쓸 수 없는 근육들이 이 전거근이란 말이에요. 핵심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모아놓고 했을 때 견갑골 접으면 당연히 전거근은 비활성화가 돼요. 밀었을 때 활성화가 돼 있고, 그래서 플랫하게 붙여놓고, 자, 보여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 팔로만 설명드릴게요. 팔이 멀어지면 가슴 근육은 신장하겠죠. 제가 팔에 붙어있다 그랬잖아. 상완골 외측순에 붙어있다 그랬잖아. 여기 붙어있단 말이야. 복장뼈부터 가지고 들어오면 단축하겠죠. 당연히. 이것만 가지고 하는 거야. 근데 내가 견갑골 이렇게 접어. 로드는 떨어져 있단 말이야. 이게 텐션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다 놓치는 게 더 많아진다고. 그죠? 여기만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거야. 아마 어깨 관절에서만 스트레스를 견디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좋지 않은 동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운동 중간에는 중요한 핵심은 내가 써야 되는 그 주동근의 스트레스를 놓치지 않는 거야. 세트가 끝날 때까지 무조건 유지. 그래서 멀어지면 텐션, 스트레스 유지. 걸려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부터 계속 걸려 있는 거예요. 얘는 여기로 당기려고 하지만 내 팔을 잡고 있는 건 이 가슴 근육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하셔야 돼요. 자, 하나. 그래서 두 개로 같이 하면 둘. 멀어지면서 텐션 스트레스, 모이면서 단축성 수축. 지금 상완골의 위치가 내 몸 중앙으로 거의 다 모이죠. 이게 플라이 운동의 이점이라 그랬잖아. 이렇게. 아파, 아파. 벌써 아파. 아파. 간단하죠? 간단합니다. 중요한 거는 내가 어깨 이 견갑골의 안정화 설정, 그 다음에 텐션을 놓치지 않는다. 신장이든 단축이든 이 가동 범위 안에서 스트레스가 외력이 계속 실려 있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자, 플라이 운동을 가르쳐 드렸으니까 이제 프레스 운동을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데, 저희 센터에서 지금 스미스 머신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설명하면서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프리 바벨보다 스미스 머신을 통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게는 너무 무겁지 않게 설정을 했습니다. 자, 우리 바벨 이렇게 되어 있죠. 제가 아까 구조적 이점이 이 운동의 축이 두 개라 그랬어. 어깨 관절, 팔꿈치 관절. 그래서 더 많은 무게를 실을 수 있다가 이점이라고 했고, 단점이라고 하면 얘가 바벨 형태일 경우에 수평 내전의 가동 범위가 제한되기 때문에 텐션하는 이 텐션 스트레스, 신장성 운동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운동이다. 이 목적에 맞게끔 가야 되는 게 핵심이라 그랬어요. 자, 그럼 누우시고, 자, 그러면 누워서, 자, 원래 제가 지금 머리를 묶어놔서 그러는데 이런 거 있으면 안 되죠. 왜냐면 이 경추가 이렇게 들려있는 거는 어깨 안정화를 저하시키는 원인이야. 사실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되는데 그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중요한 거 뭐라고 했습니까? 저 플라이에서도 설명드렸지만 견갑골 이렇게 돼 있으면 어깨 안정화 된 거야, 안 된 거야? 안 된 거란 말이야. 밀어놓고. 그러면은 전거근 활성화 됐죠. 그리고 가슴 과하게 들려있으면 안 된다 그랬지. 이거는 훈련을 근데 하셔야 돼요. 이렇게 돼 있으신 분들 이렇게 눌러놓고 하실 수 있는 코어 운동 병행하셔야 됩니다. 자, 멀어지면서 가슴의 중앙이 이제 플랫이니까 가슴 중앙에 오는데 이렇게 외회전해서 하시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그대로 기다리고 있다가 이렇게 살짝 팔꿈치 위치만 위로 바꿔보세요. 내회전을 시켜보란 얘기예요. 그러면 가슴의 텐션 스트레스는 더 증가하게 돼 있어요. 근데 과하면 안 된다 그랬지 또. 어깨 전방의 인대나 전방 섬유들이 어깨 그 전면 삼각근 이런 애들이 우세해지니까 안 된다 그랬죠. 자, 다시 처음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밀어놓고 어깨 안정화. 멀어지면서 복장뼈에 있는 가슴 섬유가 신장한다.
이 로드를 멀어진 팔이 벌어지게 만드는 거고, 벌어진 팔을 가슴이 잡고 있는 거죠. 자, 하나, 적절한 내회전. 둘, 너무 외회전을 해도 안 되고 너무 내회전을 해서도 안 되고 항상 적절하게. 아파 아파. 이 벤치프레스를 할 때 느낌은 실제로 신장할 때 플라이보다 더 많은 그 로드를 싣고 있기 때문에 텐션 스트레스에서 아 정말 찢어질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실제로 그런 느낌을 가지면서 하시는 분들이 맞는 자극을 얻고 계신 거예요. 자, 끝. 자, 이제 이 풀오버 동작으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풀오버, 덤벨 풀오버는 제가 이 앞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로스가 너무 많기 때문에 케이블 풀오버를 하시는 걸 그나마 권장을 드리고, 뭐 이 운동을 저는 좋아하진 않아요. 저는 뭐 진짜 안 합니다. 이거 보여드리려고 사실 몇 번 해봤을 뿐이지 권장드리지 않는 운동이고, 근데 제가 설명드렸지만 전거근 활성화가 잘 안 돼 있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다, 그 정도만 설명을 드리고, 그래도 세팅을 어느 정도 해놓으면 큰 자극을 얻을 수 있다 정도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벤치를 미리 이렇게 세팅을 좀 해놨어요. 케이블의 높이는 내가 팔이 이렇게 넘어갔을 때 최대 신장을 했을 때 머리보다 위에 있는 정도의 위치로 설정을 했습니다. 이때가 그래서 가슴 근육이 팔 위로 올라가면은 아래쪽 섬유, 가슴 밑에 쪽 섬유, 복근막에 붙어있는 이 섬유가 신장성 스트레스를 받는 거라 그랬죠. 가지고 들어오면은 우리가 이미 수평 내전을 해놨기 때문에 두 가지 단축성 수축을 일으키는 거고, 이렇게 단축성 수축 돼 있는 상태에서 아래로 누르면서 수축을 하는 거고, 그래서 타겟이 부위가 어디야 라고 하면은 굳이 여기인 것 같아. 근데 애매하다. 풀오버의 운동은 이렇게 위아래로 진행되는 반면에 대흉근의 섬유는 이렇게 설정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나 있기 때문에 이런 위아래의 움직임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제한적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가져와서 이거 보조 있으면 더 좋고요. 보조가 없을 경우에 고중량으로 할 때 눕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 근데 혼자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충분히 이 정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왜 또 플랫 바를 했냐면 로프를 이용했을 때는 안정화가 오히려 좀 떨어져. 대신에 내회전을 하니까 가슴이 단축성 수축을 하기도 더 괜찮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회전 됐을 때 이 풀오버라는 동작이 무슨 운동으로 많이 해요? 등 운동으로 많이 하죠. 그래서 광배근이 같이 작용하는 느낌을 배제시킬 수가 없다. 같이 작용을 하더라. 근데 안정화는 더 좋다. 왜냐면 광배근이 어깨 이렇게 누르는 기능 하잖아요. Depression 기능 하니까. 자, 그래서 플랫 바로 설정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lat bar 이렇게 잡아놓고 앞으로 넘어갈 때 복부에 힘 잘 주고 누우세요. 확 넘어가니까. 자, 잡았어. 이것도 중요한 거는 여기서 전거근 활성화시키고 움직여야 되죠. 이거는 전거근 활성화가 풀리지 않아. 왜냐면 우리가 이런 뭐 어때요? 횡단면에서 움직임이 안 일어나죠. 관절이 이렇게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전거근은 활성화 시켜놓은 상태로 등척성 수축을 한다. 계속 수축을 하고 있다. 힘을 주고 있다. 가져오면 바로 여기서 단축했다는 느낌 들 거예요. 딱 여기서 느낌이 딱 바로 올 거예요. 그리고 멀어지면 다시 신장한다고 했죠. 내가 타겟 머슬 여기다 맞췄으니까 물론 중부도 신장을 하겠지만 위쪽 방향으로 신장을 하겠지만 타겟 머슬은 여기라는 걸 잊어버리면 안 돼. 신장 다시 가져오고 신장 다시 가져오고 이렇게 스탠다드로 하는데 팔의 그립의 이런 폭을 좁혀가면서 더 많은 단축성 구조를 가지고 할 수도 있겠죠. 뭐 넓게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게 얼마나 큰 유의성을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굳이 하려면 이게 목적에 맞는 것 같아요. 풀오버의 목적에 맞는 것 같아요. 좁게 해서 그 가슴의 단축성 구조를 만들어 놓고 한다가 조금 더 유의할 것 같습니다.